아따, 하늘 이쁘다. 잠자리도 겁나 이쁘고. 삐삐, 똘망이 집 잘 보고 있었어? <laughs> 삐삐야, 집 잘 보고 있었냐고. 가시는 네가 대답 안 하면 너만 아쉽지. 아, 힘들다. 씻고 일찍 TV 자자. 우와, 하늘 이쁘다. 잠자리는 엄청나게 많고. 수국도 잘 크고 있네. 이것도 얼른 잘라줘야 되겠다. 생각날 때. 똘망이 집 잘 보고 있었어? 오늘 엄마 왔어 안 왔어? 시시 돌려보니까 엄마 안 왔던데. 그럼 오늘이 6일째란 말인데. 너 나한테 맡기고 나가버렸을까?